안중역세권 상업예정지급매 평당 370만원이고요. 평수는 478평, 약 17억 7천만 원입니다. 전화주세요. 서해안 시대의 중심 평택 서부개발은 그동안 국토 균형 발전, 지역 균형 발전에 밀려서 빛을 보지 못했는데요. 이제 서해안 시대의 중심 평택, 환황해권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2035년 인구 90만을 계획하며 평택시는 새로운 서해안 시대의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평택 동부는 고덕 신도시와 삼성의 행정문화의 도심으로, 평택 서부는 평택항과 안중역, 물류 관광의 동심으로 계획되어지는데요. 오늘은 2014년 착공에 들어간 안중역은 2022년 완공되어 2023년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남쪽으로는 장항선과 연결되어 익산에서 전라 호남선과 직결이 되고, 북쪽은 경기도 화성시 송산에 연결되어 신안산선과 원시 소사 대곡 신설 노선을 통해서 경의선에 직결됨으로써 서해안축 남북 종단 간설 철도망을 구축하고, 또한 차후에는 평택항에서 안중역을 거쳐서 지제와 안성, 부발선과 연결이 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강릉까지 연결이 된다고 합니다. 안중역은 평택 서부의 중심축으로 동서남북을 교통축으로 연결하는 대한민국의 중심, 평택의 중심으로 부상하게 될 곳입니다. 이곳에 미래 가치가 있습니다. 아직은 저평가되고 그동안의 잠재력이 부상하는 타이밍이고요. 평택 투자를 고민하셨다면 지금 전화주세요. 서해안 시대의 중심 평택 서부개발은 그동안 국토 균형 발전, 지역 균형 발전에 밀려서 빛을 보지 못했는데요. 이제 서해안 시대의 중심 평택, 환황해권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2035년 인구 90만을 계획하며 평택시는 새로운 서해안 시대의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평택 동부는 고덕 신도시와 삼성의 행정문화의 도심으로, 평택 서부는 평택항과 안중역, 물류 관광의 동심으로 계획되어지는데요. 오늘은 2014년 착공에 들어간 안중역은 2022년 완공되어 2023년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남쪽으로는 장항선과 연결되어 익산에서 전라 호남선과 직결이 되고, 북쪽은 경기도 화성시 송산에 연결되어 신안산선과 원시 소사 대곡 신설 노선을 통해서 경의선에 직결됨으로써 서해안축 남북 종단 간설 철도망을 구축하고, 또한 차후에는 평택항에서 안중역을 거쳐서 지제와 안성, 부발선과 연결이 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강릉까지 연결이 된다고 합니다. 안중역은 평택 서부의 중심축으로 동서남북을 교통축으로 연결하는 대한민국의 중심, 평택의 중심으로 부상하게 될 곳입니다. 이곳에 미래 가치가 있습니다. 아직은 저평가되고 그동안의 잠재력이 부상하는 타이밍이고요. 평택 투자를 고민하셨다면 지금 전화주세요. 남쪽으로는 장항선과 연결되어 익산에서 전라 호남선과 직결이 되고, 북쪽은 경기도 화성시 송산에 연결되어 신안산선과 원시 소사 대곡 신설 노선을 통해서 경의선에 직결됨으로써 서해안축 남북 종단 간설 철도망을 구축하고, 또한 차후에는 평택항에서 안중역을 거쳐서 지제와 안성, 부발선과 연결이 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강릉까지 연결이 된다고 합니다. 안중역은 평택 서부의 중심축으로 동서남북을 교통축으로 연결하는 대한민국의 중심, 평택의 중심으로 부상하게 될 곳입니다. 이곳에 미래 가치가 있습니다. 아직은 저평가되고 그동안의 잠재력이 부상하는 타이밍이고요. 평택 투자를 고민하셨다면 지금 전화주세요.
인류의 꿈이 정박하는 곳, 그 꿈의 무한한 가능성이 세계와 맞닿는 곳, 그래서 더 나은 미래를 움직여 가는 곳. 환황해권 시대로 접어든 오늘, 이 모든 것을 이어 세상을 움직이는 중심이 되는 곳은 바로 대한민국의 산업과 경제를 이끄는 경기도의 평택항입니다.